그래서 뭐냐면 네가 네 인생을 못 살고 네하고 신하고 전부 다 결합돼가지고 열심히 어떻게 돼 신하고 잘 춤추고 잘 노래 부르고 잘 놀고 있으면은 이거는 노름에 그치지 않는다. 노름에 그쳐버리는 거죠. 왜? 내 인생을 못 살고 전부 다 신하고 전부 다 뽕짝이 맞아가지고 네. 전부 다 같이 놀다 했다니까 신과의 노름은요, 나중에 시간 지나면 자연이 전부 다 한 방 칠 때 있는데 이 자연이 누구냐? 이 자연 위에 대자연이 있거든요. 그게 바로 뭐냐면 신이라. 하나님이 정확하게 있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뭘 만들어주냐면 신들은 절대 그런 환경을 안 만들어줘. 왜? 내 새끼니까, 내 자손이니까. 그냥 열심히 활동해서 인기하고 경쟁만 벌여드리면 돼요. 누리면 되는데 하나님이 딱 보고 계시다가 네가 네 인생을 못 살고 전부 다 신의 인생을 살고 자연의 인생을 살다 보니까 나중에 되면요, 누가 환경을 만들어서 사람을 딱 보내냐면요, 하나님이 정확하게 어떤 환경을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인연을 딱 보내는데 니한테 사기꾼을 보내든 너가 엄마한테 보내든 너가 아빠한테 보내든 너가 형님한테 보내든 누구한테 네 가족한테 정확하게 사기꾼을 보내가지고 이 사람이 어렵게 만들어 사건 사고 만들어가지고 내한테 정확하게 그 소식이 들리는데 그 소식을 들을 때마다 내 질량이 부족해서, 질량이 부족한 게 뭐예요? 내 영혼의 질량. 이런 인성 교육을 안 받아가지고 이걸 갖다 소화 처리할 수 있는 힘이 없다 보니까 내가 멘탈이 붕괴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해야 돼? 연예계에 침체기가 왔다잖아요. 침체기 누가 온 거예요? 전부 다 내 부모들이 사고 친 거야. 그죠? 연예인들 한번 잘 보세요. 제주 만들 잘 보세요. 그죠? 내를 직접 안 친다니까. 왜 내를 직접 치면요, 네가 제법 강하거든. 강하기 때문에 꼼짝도 안 할 거야. 내가 이겨내려고 노력할 건데 내가 가장 아끼는 내 주위 사람들 갖다 전부 다 사기를 당하고 사기를 치게 만들고 전부 다 사건 사고를 만들어놔 버리면요, 이거를 갖다가 감당할 수 있는 그 질량 자체가 안 돼. 이때부터는요, 엄청나게 어려워지는 거죠. 이런 어려워지면요, 신이 가지고 힘도 나오느냐? 안 나와요. 제자가 그 질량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막 지금 즐거운 인생을 살고 사람한테 존경받는 인생을 살아야지만이 춤과 노래가 막 그냥 흘러나오는데 갑자기 한 방씩 먹네. 미션이 들어와서 한 방씩 먹고 나면요, 내가 어떻게 돼 힘을 못 쓰면, 내가 힘을 못 쓰면 누가 힘을 못 써요? 나하고 동참하고 있는 그 대신들, 호응 대신들이 힘을 못 쓰게 돼 있어요. 같이 뭔가가 융합이 지금 돼야 되는 거거든. 그러다 보면 나중에 되면 어려워지는 거죠. 그리고 나중에 시간 지나면요, 정확하게 자연에서 이제 이 호응 대신들 전부 다 거둬들일 때가 있어요. 그럼 딱 거둬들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, 내가 앞전에는 막 엄청나게 내 고음으로 내가 소리를 내더라도 내 목이 끔짝도 안 했어요. 왜? 뭐 결절 온다잖아요. 성대 결절.
음, 네.
성대 결절 같은 경우는요, 신이 와 있을 때는요, 절대 안 생겨요. 왜? 이 딱 머리에서 딱 작용을 하고 목청에서 작용을 딱 하기 때문에 아무리 고음 내고 막, 아, 막 소리를 질러도 절대 성대 결절이라는 말이 안 나오는데, 나중에 날 자연이 힘을 주는 것 같다 네가 잘못 쓰고 있기 때문에 자연이 싹 걷어들일 때 있어요. 누가 걷어요? 자연이 걷어요. 그 위에 너 높은 신이 더 걷어. 왜? 네 인생을 지금 못 사니까. 그럼 싹 걷어들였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, 내가 옛날처럼 고음을 딱 냈는데 목, 노래를 부르면 목이 이제 칼칼해.
근데 지금 행사는 많이 잡혔죠. 중간에 내려올 수는 없죠. 이후 자연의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옛날에 한 목청 했는데 계속해서 무리해서 공연 잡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? 계속 소리를 내다 보면은 나중에 정확하게 신이 떴기 때문에 성대결절이 정확하게 오게끔 돼. 그럼 성대결절만 와요? 이제 오만 대 아픈데 이제 다 들어오는 거예요, 전부 다. 왜? 내 주위에서 일어난 것은 내가 소화 처리 못하다 보니까 내 영혼의 질량이 부족해서 이걸 감당을 못해가지고 엄청나게 어려워진다. 어땠을 때? 신이 떴을 때. 신이 자연의 힘을 전부 다 거둬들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내 사십 퍼센트 내 힘 가지고 전부 다 생으로 해야 되는데, 생으로 하니까 노래는 그래도 나오죠. 사람들은 모르잖아요. 근데 영적인 사람들 딱 들으면요, 아, 저게 인간의 목소리다, 신의 목소리다 정확하게 다 알거든요. 그래서 딱 보면은 저 사람 요새 어렵지. 들어가 보면 내면에 깊이 들어가 보면 엄청나게 지금 깝깝하고 힘든 일이 분명히 있고, 내 주위에 사건 사고들이 뉴스 기사 안 봐도 지금 훤히 지금 앞으로 다 펼쳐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어떤 무당이나 점집 찾아가면은 당신 몇 개월 뒤에면 어떻게 된다라고 정확하게 가르쳐주는 이유가 바로 뭐예요? 사주에 이제 다 나왔다. 자연이 니를 갖다 니를 걷어가든 아니면 네 신을, 신의 힘을 갖다 걷어가든 전부 다 공부를 다 시키게끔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재주 많은 걸 절대로 자랑하면 안 되는데, 그럼 임영웅이 지금 천하 없는 목소리를 가지더라도 이제 나이 젊잖아요. 삼십 대 아니에요? 그럼 삼십 대가 아직 신이 뜰 때가 아니거든요. 아직 활동할 때라. 근데 계속 그러고 있고 크게 인기를 누렸잖아요. 크게 인기를 누렸는데 네가 네 인생을 못 살고 계속 그러고 있으면요, 삼십 년까지 갈 필요도 없어. 십 년 안팎에 쫙 신을 갖다 걷어들여요. 신 걷어들이고 니한테 자연에서 정확한 미션 되면 이 미션을 처리 못해가 니는 엄청나게 어려워지는 거야. 그래서 옛날에 그런 말 있지 않던가. 이 건불 십 년이라고 화무 십일억이라며 권세는 십 년을 못 가고 꽃은 뭐야 열흘을 못 간다면서요.
아, 네네.
이 자연의 원리를 갖다 그렇게 설명을 해줘도 아직까지 이 원리를 못 깨치는 거예요. 내가 부자도요 삼 대 가는 법이 없어요. 저 광장이니까 삼 대 냉면집 있던데 우선은 맛있는데 삼 대를 넘어갈 수가 없어요. 왜? 삼 대째는 뭐냐면 지금 후천시대거든요. 후천시대는 뭘 가르쳐야 돼요? 이런 사회교육, 인성교육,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이런 교육을 받아가지고 내가 생활 속에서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잘 대해가지고 내 가게가 삼 대째 내려 이 갑으로 내려온 이 가게가 전부 다 내 빛나도록 만들어지되 뭐야 이거 이게 바로 내 인생이에요. 그러면 삼 대째 물려받았을 때는 일 대째는 뭐예요? 전부 다 이념을 가지고 전부 다 만들었기 때문에 일 대는 진로를 놔줬고 그 삼 대 갈비집에. 그럼 이 대는 뭐 한 거예요? 자연이 힘을 주는 거예요. 팽창하도록. 왜? 팽창해야지만 나중에 전부 다 운용할 사람 삼 대가 정확히 나타났는데 삼 대가 나타났을 때는 이 광양 불고기 맛집 어떻게 돼? 이걸 갖다가 전부 다 내가 운용을 해야 되는데 옛날 방식으로 그대로 사회에 필요한 일을 안 하고 내한테 내 인생을 안 살고 있으면요, 이 삼 대째 되면요 정확하게 걷어들인다고. 그러면 삼 대가 지금 젊은 사장이 지금 내가 물려받았으면 이게 사 대째 내 자식한테 물려가느냐? 절대 그런 법은 없다. 자연의 법칙은요 삼 대 칠의 법칙이기 때문에 삼을 넘어갈 수는 없어요.
음.
그래서 삼 대째라. 그래서 권세도 십 년, 많이 가야 삼십 년인데 삼십 년까지 갔다가 삼십 년까지 갔다는 것은 니한테 기회를 많이 준 거예요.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. 근데 기회를 많이 줬는데 삼십 년 돼도 삼십 퍼센트 내 인생을 안 살고 또 그렇게 내 것 챙기고 내 것 먹고 살고 바뀌다. 그러면 나중에 되면 엄청나게 어려지는데 삼십 년 내가 모든 이런 경제와 환경을 갖다가 자연이 한 방에 걷어들일 때는요, 충격이 커요, 안 커요? 엄청나게 크죠. 아, 십 년 안에 걷어들였을 때는 다시 노력해서 내가 성장하면 되는데 삼십 년이면 내 인생이 끝난 거예요. 내 인생 못 살고 그냥 삼십 년 더 하려는 거야. 그럼 너 인생이 이제 마지막이라 끝났어. 이때 되면 어찌 되느냐. 정확하게 자연이 생명을 걷어가지고 전부 다 차원계 전부 다 격리를 다 시켜버리죠. 그래서 어떠한 이유든 간에 차원계로 다 이탈이 되게끔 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재주 많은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재주는 니게 아니에요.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자연이 전부 다 네가 어떻게 아기로서 생명에서 잉태될 때부터 하나님 전부 다 작업해서 네한테 사주에 맡기게 전부 다 조물해서 디엔에이부터 세포까지 전부 다 그 집안의 주소로서 태어나게끔 만든 거지. 그 환경을 정확하게 하나님이 준 거예요. 줬는데 이 사주가 어떤 원리로 지금 나한테 사주가 왔는지 모르고 남들보다 뛰어난 디엔에이와 세포 어떻게 신이 왔을 때는요, 이 칠십 퍼센트 힘 가지고 삼십 퍼센트 네 인생을 살라는 거죠. 그래서 전부 다 오십 대 칠십 명이 되면 전부 다 뭐예요? 팔십 세까지 내 인생을 살잖아요. 근데 재주 많은 사람들은 내 인생 사는 게 좀 빨라요. 어떤 사람은 어릴 때 신이 왔고, 어떤 사람은 중간에 왔고, 어떤 사람은 말년에 왔는데, 말년에 온 사람이 전부 다 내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내 인생을 갖다가 꽃을 피우지 못하다 보니까 자연이 미션을 한 방 쳐가지고 빨리 걷어들인 거야. 그 생명이 짧죠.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조금 생명이 길긴 한데 이것도 뭐냐면 십 년을 넘어가는 법이 잘 없어요. 그래서 후천 시대는 아무리 천없는 재주를 내가 가지고 태어나더라도 십 년을 넘어가기는 어렵다.